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안녕.
<laughs> 지금 편의점 잠시 다녀오려고 왔는데 알바가 놀랄 것 같네요. 민폐겠죠? 깨졌어, 얼굴. <laughs> 얼굴 진짜 가관이네. <laughs> 너무 가관 아닌가요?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관심이 없으셨다. <laughs> 한번 볼까요? 와, 엄청 무서워. 분장 자체가 엄청 무섭네. 와우. 너무 추워요. 밖이 너무 추워. 잠실에 왔어요. 노래를 들으면서 열심히 가고 있지요. 교복을 반납하러 왔고요. 여기에서 반납하고 지인 만나고 집에 갈까 하고 생각 중이에요. 안녕. 머리가 확실히 산발이 됐네요. 수습이 안 돼요. 디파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뭔가 산책도 하려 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그러진 못할 것 같아. <laughs> 언니 잘 지내고 있겠지? 제가 아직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어색하고 서툽니다. 편집자님이 고생하시는군요. <laughs> 지금 교복 갖다 놓으러 왔어요. 근데 이거 한번 가격 물어보려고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살려고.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이따 봅세요. 이따 봅시다. 교복 자체가 디자인권이 있어서 판매는 안 된다고 하네요. 원래 학교 교복이 아니라 감성 교복이라고 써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 디자인을 직접 하신 거더라고요. 일단은 돌려받은 보증금이랑 신분증을 잘 챙기고요. <laughs> 또 잃어버릴 것 같은데 오늘 일요일이지만 혹시 언니가 문을 열었을까? 언니가 가게 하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빨간불이에요. 힝. 머리 <laughs> 엄청 부스스해요. 곱슬머리 여러분, 고통 저도 압니다. 노래가 신나요. 근데 이 파란 머리도 언젠간 보내줘야 되겠죠? 이거 봐요. 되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노래를 불러요. 가는 길에 편의점이 있으면 봉투를 사야겠어요. 손에 다 뭘 쥐고 다녀요. <laughs> 잃어버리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나는 내가 안 잃어버리는 줄 알았는데 잘 잃어버리더라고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항상 보면은 막 뒤적뒤적 어딨지? 이러면서 <laughs> 뒤적뒤적 찾아야 되고 핸드폰 옆에 충전하고 있는데 핸드폰 어딨지? 이러면서 맨날 찾고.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카페가 있었는데 망하고 다른 게 생겼네요. <laughs> 여기 진짜 좋았는데. 아닌가? 저긴가? 저길 수도 있겠다. 아, 저긴가 봐요. 괜한 카페 망했다고 했네. 아, 여기. 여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여기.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들어갔어. 방이 먹자골목입니다. 자주 왔었는데 요즘은 자주 못 와요. 왜냐면 볼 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송리단길이라고 여기도 약간 그 경리단길처럼 예쁜 카페들이 되게 유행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코로나 때문에 사라진 데가 많아요. 언니는 잘 하고 있겠지? 참 맛있는 냄새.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일요일은 언니가 쉬나? 응? 오늘 언니 쉬는 날인가 봐. 깜짝 방문하려고 했는데. 아, 안 돼. 할 텐데. 하겠지? 아! 한다, 한다. 깜짝 놀랐네. 잠깐 들렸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언니 보러 왔는데. 아니요, 그냥 들렸다고만 전해주세요.
저번에 여기 같이
아, 네네. 2호점 오픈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언니가 이 가게에 있대요. 언니 이제 가게 또 오픈하는데. 갑자기 가면 민폐려나? 아, 네. 네, 언니가 되게 바쁘신 것 같아요. 그냥 오늘은 가야겠네요. 가게가 아예 열었는데요? 어? 열었다. 그냥 먹다가 와야겠어요. 잠깐만, 이거 어디지? 오늘 새로운 곳을 가게 됐네? 자, 보자. 여기를 어떻게 가죠? 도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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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는 길에 커피집이 있겠지? 커피집이 있겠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도 진짜 온지 오래됐네요. 추억에 잠기는 거리가 돼버렸네, 이제. 달이 떴는데 완전 동그래요. 완전 동그란데 안 보이지? 안개 껴서? 엄마가 카메라 찍고 다닐 때 조심히 다니래요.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오늘은 진짜 쉬려고 아예 모든 걸 놨어요. <laughs> 자꾸 잠을 설쳐가지고 탐나는 대로 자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잠이 안 와요, 밤에. <laughs> 제가 내년에 목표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도전할 수 있는 거를 많이 하면 좋겠더라고요. 진짜 인생에 많은 도전을 그냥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요. 고스란히 담을 수 있는 <laughs> 그런 거를 <laughs> 해보려고요.
세상 살기가 너무 어려워. 쉬운 게 없어. 뭐 좀 먹고 가야겠어. 언니 집이 약간 술집처럼 해서 뭔가 먹는데, 술집처럼 뭔가, <laughs> 말을 너무 못해. 술집처럼 작은 술집이에요. 그러니까 술집처럼 약간 안주 같은 거 다 팔고 하는데 작아도 그렇게 리뷰가 써 있어요. 저는 여기 두 번째 가게 오픈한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예전 첫 번째 가게만 알고 있었는데 언니 오랜만에 만나러 오니까 이렇게 <laughs> 두 번째 가게를 오늘 공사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공사 끝난 지. 조금 걷네요. 힘들다. <laughs> 오늘 언니가 간발의 차로 8시까지 하다가 갔나 봐요. 아, 언니한테 문자 왔어. 아. <laughs> 언니랑 연락을 안 하고 왔더니 <coughs> 언니가 다시 원래 첫 번째 가게로 오래요. <laughs> 그래서 다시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언니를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할 수 없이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집에 갑시다. 오늘은 언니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못 볼 것 같다고. <laughs> 저는 언니가 가게 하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지나갈 때 여기 이쪽에 볼 일이 있으면은 가끔 가서 들리고는 하는데 <laughs> 오늘은 언니가 아픈 줄 몰라서 피곤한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헛걸음 할 수밖에 없었네요. 여보세요? 나 지금 잠실 이제 집에 가. 맛 괜찮았어. 안 태웠어. 엄마는? 집? 알겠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안녕.